쏘아, 오늘도 공복 러닝 50분 했어요. 적당히 쌀쌀해서 good. 간식들도 땡겨서 첫 끼에 같이 먹었어요. 에어프라이어로 구워서 더 고소하면서 맛있었던 브로콜리. 짭조름해요. 하루 한다건 맛있어서 3일 연속 먹고 있습니다. 양념치킨이나 닭강정 느낌에 촉촉하고 맛있어요. 단백질도 21g 들어있어요. 요즘 빠진 성분킹 단백질바. 90칼로리인데 단백질 17g, 당 0이라는 게 매번 놀라워요. 피스타치오 분태랑 초코볼이 많이 박혀있고 맛도 달달하게 진해요. 초코맛에 뒤처지지 않고 박빙입니다. 원물 맛이랑 달달한 맛 모두 느껴져요. 당 충전 느낌 오란다 과자 같아요. 오늘은 갓은혜스콘 쑥맛으로 픽했어요. 진하고 당도 낮은 쑥맛이에요. 쑥 본연의 맛이 엄청 진해서 할매 입맛은 취향 저격. 안쪽으로 갈수록 치덕꾸덕한 맛이 좋고 단백질 라인이에요. F로 구운 후 얼먹이라 겉이 더 바삭하고 고소합니다. 이 맛에 먹지요. 안에 꾸덕해서 건식 자국 남는 맛이 또 맛있거든요. 플레인이 1등이지만 쑥, 초코, 단호박, 커피도 조금씩 주문해요. 돌아가면서 먹어야죠. 후식 곤약 젤리까지 알차게 챙겼습니다. 계단 105층 올라주고 간식 타임. 간식은 초코맛 픽. 맛있는 프로틴 쉐이크 초코맛, 덜 단 제티맛. 꼭 초코맛 적게 샀을 땐 더 맛있게 느껴져서 더 먹고 싶어지네요. 한 개만 주문했는데. 갓은혜스콘 중 안이 제일 쫀득꾸덕한 식감이에요. 마치 생초콜릿을 씹는 듯한 쫀득한 식감도 나요. 커피 맛이랑 초코 맛이 특히 그럽니다. 보이는 안에 이 부분이 특히 더 쫀득하고 더 달콤한 초코맛입니다. 에이, 진짜 초코맛 더 살 걸 그랬어요. 곤약 젤리도 하나 같이 먹기. 집 청소하고 저녁도 챙겨 먹어요. 아삭한 콜라비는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. 너무 많이 먹어서 문제예요. 배부르거든요. 어제 저녁에도 이 조합으로 먹었지만 또 먹어도 맛있음. 돼지고기라 확실히 닭지 스테이크랑 풍미가 달라요. 저당 킥소스에 찍어 먹는다? 은은 매콤하니 더 꿀맛이거든요. 완전 촉촉한 떡갈비야. 반찬이랑 맛나게 이번 주 연휴를 보며 화이팅!